건식 사우나를 이제 샀는데 오늘 좀 설치를 했습니다.
건식 사우나 하나요? 잘 안 해요 요즘에. 나 3번인가 4번밖에 안 했을걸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 되게 좋은 나무 냄새가 나거든요. 그 건식 사우나에서 그게 이렇게 퍼져요. <laughs> 한번 쓰긴 해야 되는데 얼마 안 했죠. 저 산지 좀 됐는데 왜 안 했어요? 안 하게 돼요. <laughs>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너무 더워서 사실 너무 여름이라 건식 사우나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밖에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나기 때문에. 사우나 걸고 있다고요? 아유, 100만 원까지도 아니었어요. 그렇게까진 안 했어. <laughs> 그냥 100만 원 주고 나무 냄새 얻었네. 100만 원 아니었습니다. 그거보다 쌌어.
요즘 사우나를 쓰나요? 아, 솔직하게 잘 안 씁니다.
그냥 100만 원 주고 나무 냄새 얻었네. 그냥 100만 원 주고 나무 냄새 얻었네.
제가 베개를 바꿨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그렇게 숨쉬는 베개라고 해서 그걸 쓰고 있는데 두 개를 샀단 말이죠. 두 개를 사면 할인을 해주더라고. 그래서 두 개를 딱 사서 그게 낫죠. 왜냐면 그 머리맡이 제가 좀 이렇게 굴러다닐 수도 있으니까 이게 꽉 차야 된단 말이에요. 샀는데 너무 큰 거예요, 베개가. 그래서 지금 고민하고 있어. 그 베개 하나를 치워야 될 것 같아서 옆으로 좀 삐져나와요. 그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 이 옆으로 좀 삐져나온단 말이에요, 베개가. 그래서 그 베개 하나만 살 걸 두 개를 한 번에 놓을 수가 없어요, 거의. 자리가 너무 커가지고. 침대가 싱글이냐고요? 아니요, 퀸 사이즈인데 베개가 진짜 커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있다 보면 만약에 이게 이렇게 침대잖아요. 그럼 베개가, 기다려봐요. 이게 이렇게 침대잖아요. 이렇게 있어요, 베개가. 그럼 이게 베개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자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베개 하나가 떨어질랑 말랑 하고 나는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베개 하나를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